안녕하십니까? KTMNS에서 함께 일하고 계신 동료 여러분. 권리실행 노동조합 지회장 최재혁입니다. 이 회사에 노동조합이 두 곳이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2011년에 설립되어 현재까지 대표 교섭노조로 활동 중인 KTMNS 노동조합과 2021년 말 저와 몇몇 소매 영업직 동료들이 중심이 되어 만든 민주노총 서비스 일반 노동조합 산하 KTMNS시에 바로 우리가 함께하는 권리실행 노동조합이 있습니다. 당시 저는 회사에 노동조합이 있다는 것조차 몰랐습니다. 그러나 불합리한 일들을 겪으며 누군가는 바꿔야 한다는 책임감으로 두 명의 동지와 함께 지금의 노조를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많은 동료분들이 노조가 있다는 사실조차 모르거나 노조에 가입하고 싶어도 방법을 몰라서 망설이시는 경우가 많다는 걸 알고 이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리 권리실행 노동조합 가입 방법 아래와 같이 간단합니다. 가입 절차. 포털에서 민주노총 서비스 일반 노동조합 검색 후 공식 홈페이지에 접속합니다. 사이트 중간에 있는 노조 가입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일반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전세버스 아님. 가입 양식의 다음 항목들을 입력해주세요. 이름, 연락처, 주민등록번호, 조합비 출금계좌, 거주지 주소, 사업장명의 KT, MNS 현재 지점 직장 주소 하는 일. 조합비는 통상임금을 기준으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모두 체크, 서명, 자동 등록 방지, 숫자, 입력, 가입하기 클릭. 마지막으로 가입이 정상적으로 되었는지 확인하고 싶으시다면 지회장인 저에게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혹은 산별노조가 뭐냐? 같은 궁금한 점도 친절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노동조합은 회사와 싸우는 조직이 아닙니다. 우리는 회사를 이겨야 할 대상이 아니라 함께 성장할 파트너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만큼 노조가 힘을 가질수록 사측과 더 동등한 위치에서 협의하고 협상할 수 있습니다. 저희 권리실행노조뿐 아니라 KTMNS 노조 등 여러분이 더 믿음이 가고 더 열심히 현장의 환경을 개선하려 하고 있다고 느끼는 조합에 가입하셔서 우리의 권리를 지키고 더 나은 일터를 함께 만들어 나갑시다. 노조의 조합원 한 분 한 분이 다 귀중한 목소리이고 주인공입니다. 조합원 한 사람 한 사람이 모여 회사 문화를 바꾸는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